깊어가는 가을입니다. 벌써 오색 단풍이 곱게 물들어 있고 농촌 지역에는 오곡백과가 곱게 무르익어 수확을 거두는 풍요로운 계절입니다. 풍요로운 가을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고 행복하시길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가 기원해 드립니다. 풍요로운 가을, 아름다운 가을, 온 국민 모두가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황선기였습니다.